누나, 이리 오나. 재미, 조폭스 투파이브님, 엔제이아님, 꼬불맘의 일상소통님, 꼬불맘의 일상소통님 요즘에 시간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제이미 알, 알라봉, 조폭스 투파이브 언니 알라봉, 엔제이아님 알라봉. 감사해요. 늘 고맙습니다. 감사. 이리와, 우연히 이리와. 우리 엔제이야, 제이미, 조폭스 투파이브님 어, 노래도 잘하시고 미모가 뛰어나십니다. 오징어 짬뽕 라면. 내가 좋아, 좋아하는 오징어 짬뽕 라면. 김치. 아싸 고추, 아싸 고추. 무장아찌. 재미, 조폭스 투파이브 언니, 엔제이아님, 어, 꼬불맘의 일상님, 다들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 안 하셨으면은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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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유나, 안녕하세요 해야지. 파, 대파. 시원하게 한잔 하고 싶을 때는 한잔 하는 게, 어, 좋아요. 어. 옛날 버릇 또 슬슬 나오네. 음. 이제 이제 나무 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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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자시고 할 게 어딨어요. 먹고 싶을 때는 무야지. 맞지예? 먹고 싶을 때는 무야지. 뭐, 나들어갖고 뭐, 쭉 빼고 뭐 할 게 어딨어요.
오신 분들 짬뽕, 짬뽕 라면, 짬뽕 라면, 짬뽕 라면에다 왜 자꾸 꺼지네? 꺼지노? 뚜뚜 꺼지노? 뚜뚜 꺼져. 뚜뚜 꺼져요. 자꾸 꺼져. 퍼퍼리 테스님 고맙습니다. 으차. 자, 한잔하고 싶을 때 한잔, 어, 테라. 음, 옛날 버릇 슬슬 뭐 여자라고 어, 남자만 술 먹는 법이 없잖아. 자, 라면에다가 음, 김치에다가 맥주 한 잔. 맥주. 자, 한잔 하고 싶으시면 자, 한 잔씩들 하세요. 옛날 버릇이 실실 나옵니다. 어, 제가 이걸 어, 엊그저께 한 잔이 하고 싶더라고. 그래서 테라를 마트 가서 큰 걸로 하나 사놨고 못 먹었어. 되게 갈증나고 피곤할 때 어, 한 잔. 짠! 이제 우리 나이에 뭐 젖 빼고 뿔 떼고 할 게 어딨어요. 막 부끄러운 것도 없고 막, 막 쿨하게 재미나게 살다가 가는 기지 뭐. 맞지? 경림 언니 감사해요. 식사하셨습니까? 윤나게 선생님 잘 보고 있습니다. 라면 나가 김치. 이 김치가 저번에 서계동 시장에 산 게 이게 엄청 오래 하고 있어. 이 김치가 다 먹고 나면 또 가려고 합니다. 제가 위치를 찾으려는가 모르겠습니다. 김치는 원래 손으로 쭉쭉 찢어서. 자, 유나, 우리 우연이는 침대에 있어. 자, 쭉쭉 찢어. 유나, 얼마나 맛있냐.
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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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고추 톡 찍어서 맛있어요. 존나 맛있어요. 쌈장이 알라봉. 제가 왕년에 칠공주파였거든. 말이 약간 음, 말이 약간 칠공주파라서 왕년에 음. 지금은 손을 깨끗이 씻었지만 음. 근데 지금도 서서히 칠공주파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음. 슬슬 여기 나와도 이해하이소. 음, 음, 음. 여기는 경상도 오리지널 오리지널 경상도. 자, 아. 아따 시원하다. 우리 윤남희 선생님 노래는 매주 목요일날 대박 따봉 충성 나이아가라 추억의 대청어. 우연아, 엄마 그거 어째서. 자, 음, 소고기 소고기 음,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이아가라 추억의 대청어. 소고기를 김치 위에다가 뭐, 뭐, 멋내고 뻔내고 할 필요 없어. 음. 에, 우아하게 뭐 애게 떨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경상도 오리지널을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 요즘에 방송에 버퍼링이 많이 생겨. 이해하시 하이소. 버퍼링도 사랑입니다. 요새 방송에 버퍼링들이 많이 생기더라고. 그 뭐를 그 버퍼링 생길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어. 될 대로 되라 마. 자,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산데이 I love. 제이미 I love. 테이도님도 지금 삼만, 삼만 명 다 돼가. 버퍼링도 사랑입니다. 음. 버퍼링이 자꾸 생기네. 버퍼링이. 쌀, 제이미 울지마. 울면 안 돼. 버퍼링도 사랑입니다. 자, 짠. 우윤아, 우윤아.